오늘 들어온 책 코너에서 네 권의 책을 골라왔는데요. 류시화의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푸른숲에서 나온 구판은 절판이고 지금은 열림원에서 나온 개정판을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옛날 책 감성을 좋아해서 구입했어요. 류시화 작가님은 직접 쓴 책도 많지만 저에게는 엮은 시집으로 더 익숙한데 이 시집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조지 오웰의 숨 쉬러 나가다. 국내 초역, 숨은 걸작이라는 말에 홀린 듯이 샀는데 이 책도 절판이네요. 왠지 불안감이 조금 엄습하기는 하는데 천구백삼십팔 년 곧 전쟁이 닥쳐올 것 같은 불안하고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샐러리맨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우연히 경마를 통해 얻은 공돈 십칠 파운드를 어떻게 써야 할까 고민하다가 일주일간의 일탈을 감행하게 되는 이야기라고 하는데 소재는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언제 읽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언젠가 읽게 되면 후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위화의 인생. 사실 이 책은 재작년에 빌려서 읽었었는데 너무 감명 깊게 읽어서 언젠가 사서 소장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작년에 개정판이 나왔는데 표지가 살짝 제 취향이 아니라 구판을 중고책으로 구입하게 됐어요. 부잣집 도련님이었던 푸구이라는 인물이 가족과 돈을 모두 잃고 자신의 지난 인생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슬픈 이야기를 너무 덤덤한 문장으로 이야기해서 더 안타깝게 느껴졌어요. 개인적으로 허삼관 매혈기보다 더 좋았고 다음에 꼭 재독하고 싶은 책이에요. 김영하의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김영하 작가님 책이라 그런지 개정판이 굉장히 여러 번 나왔는데 이 책이 초판본인 것 같아요. 무려 일 회 문학동네 신인 작가상이라니. 김영하 작가님의 풋풋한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책 정가가 오천오백 원이라니 엄청나네요. 자살 안내인이라는 직업을 가진 화자가 등장하는 판타지 요소가 가미된 소설이라고 합니다. 김영하 작가님의 데뷔작은 어떤 느낌의 소설일지 궁금하네요.
이날 카페에서 읽은 책은 나의 돈키호테입니다. 일월 영상에서 짧게 소개했던 작품으로 불편한 편의점의 김호연 작가님이 쓴 장편소설이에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주인공 솔은 회사를 그만두고 고향 대전으로 내려오는데 어린 시절 동네에 있었던 돈키호테 비디오라는 비디오 대여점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곳은 단순한 비디오 가게가 아니라 라만차라는 클럽을 만들어 꿈을 키웠던 특별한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주인인 돈 아저씨는 행방이 묘연했고 가게도 사라진 상태였죠. 솔은 한때 자신과 친구들에게 세상을 보여주었던 돈 아저씨를 찾기로 결심합니다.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매주 추억이 깃든 영화와 돈 아저씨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면서 돈 아저씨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그렇게 과거의 이야기들을 하나둘 연결해 나가며 돈 아저씨의 흔적을 쫓아갑니다. 작가는 돈키호테를 적극적으로 차용하여 원작 속 돈키호테와 산초의 관계를 소설 속 인물들에게 대입하고 이야기 속에서 현실과 이상의 의미를 생각해보게 합니다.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가 이상과 현실의 충돌을 다뤘듯이 나의 돈키호테 역시 등장인물들을 통해 현실과 이상이 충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상을 쫓지만 현실과 계속 부딪히고 그럼에도 신념을 끝까지 밀고 나가며 그 과정에서 의미를 발견해 나가는 모습이 돈키호테와 닮아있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야기가 다소 이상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현실과 이상의 갈등이 흥미롭게 펼쳐지긴 했지만 서사의 흐름이 제 취향과는 조금 거리가 있었달까요? 하지만 유튜브라는 익숙한 매체를 활용한 전개나 과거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등장하는 미니홈피, 비디오 가게 같은 요소들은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인상적으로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깊은 공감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게 할 소설이었습니다.
대온실 수리보고서랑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 다섯 권이에요. 도서관에서 이월 한 달 동안 함께 읽기를 진행하는 독서 동아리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이번 달 지정도서는 대온실 수리보고서인데 진행 기간 동안 도서를 대여해 주시더라고요. 그것도 새 책으로요. 그래서 도서관 가서 수령을 해왔습니다. 책은 약 사백 페이지 정도인데 크기가 작아서 분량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읽어야 하는 책이라 조금씩 읽고 있고 지금은 어느새 절반 정도까지 왔어요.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서 읽기 시작하면 멈추기가 어렵고 더 읽고 싶어지는 책이에요. 메리 루플의 나의 사유재산. 에세이인데 책이 작고 얇아서 금방 후루룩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빌려왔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 보니까 다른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 중에 같은 작가의 가장 별난 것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아직 읽지 않아서 몰랐는데 우연히 같은 작가의 책을 두 권이나 빌린 거예요. 책 표지랑 내용만 대충 보고 골랐는데 책 분위기나 디자인이 뭔가 제 스타일이었나 봐요. 나의 사유재산을 읽다 보니 문장이 굉장히 시적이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검색해보니까 인터넷 서점 카테고리에 시로 분류되기도 하더라고요. 책 뒤쪽 추천사에 메리 루플은 여성만이 쓸 수 있는 글, 특히 노년을 향해 가는 여성만이 쓸 수 있는 글을 썼다 라고 쓰여 있는데 저는 아직은 좀 더 읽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카렐 차페크의 조금 미친 사람들. 무시무시하게 멋진 스페인 여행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처음 들어본 작가라 검색을 좀 해봤는데 체코의 소설가이고 되게 옛날 분이시더라고요. 천팔백구십 년생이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돌아가셨다고 해요. 책에는 여행하면서 본 풍경을 그린 것 같은 그림이 많이 삽입되어 있는데 이 그림이 되게 힙하다고 해야 하나? 대충 슥 그린 것 같은데 감각적이고 멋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카렐 차페크의 대놓고 다정하진 않지만. 이 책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영국 여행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 흥미롭게도 스페인 여행기랑 그림 스타일이 좀 달라요. 책 순번을 보면 이 책이 조금 더 먼저 나온 책인 것 같은데 스페인 여행기는 선을 단순하게 써서 귀여운 느낌을 주는 그림이었는데 여기서는 선을 좀 더 복잡하게 써서 실제 디테일을 더 살리려고 한 것 같아요.
책도 재미있을 것 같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왜 그림 스타일에 이런 변화가 있었는지도 조금 궁금하네요. 김신회의 친애하는 나의 술. 김신회 작가님 책으로는 아무튼 여름이랑 보노보노처럼 살다니 다행이야를 예전에 읽어봤는데 이 책은 작가님의 첫 장편소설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약간 술을 즐기는 편이라 술 관련 에세이가 보이면 종종 읽어보는데 이 책은 에세이 같은 제목을 하고 있는 소설이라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올가 토카르추크의 기묘한 이야기들. 이 책 표지가 약간 아메리칸 호러스토리 원에 나오는 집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음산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올가 토카르추크는 이천십팔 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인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 하면 왠지 어려운 느낌이 있잖아요. 이 책은 올가 토카르추크 책 중 국내에 소개되는 첫 단편집이라고 해요. 기묘함을 공통 분모로 하는 공포스러운 이야기들이라고 하는데 제가 무서운 걸 잘 못 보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공연이 시작되면 입장이 잠시 통제될 수 있으니 단속 단속을